아이고, 안녕하세요. 애구라는 분이 이제 자동으로 나오네요. 아까 제가 울릉군청을 경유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약속대로 부지깽이 밭에 이렇게 왔어요. 제 왼쪽과 제 오른쪽에 이렇게 특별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어떤 분? 부지깽이를 정말로 자식 새끼처럼 잘 키우시는 분. 바로 왼쪽에 우리 푸른언덕 펜션 우리 박봉수 대표님, 그 다음에 우리 부지깽이 농장을 운영하시는 우리 박봉수 대표님을 왼쪽에 모셔봤습니다. 자, 본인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예, 그렇죠. 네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부지깽이가 보시다시피 많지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아주 추천입니다. 이 손으로 지금 작업하시다가 이렇게 저한테 딱 걸리셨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이 부지깽이가 3월 말부터, 예, 그렇죠.
3월 말부터 4월 초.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여기 찾아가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제가 세부적인 날짜는 이렇게 영상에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우측에는요, 명이하면 또 산에 절벽도 타시는 분이에요. 우리 밭 명이도 있고 산에서 나는 명이도 있고 다 우리 울릉도 자연산인데, 그 절벽을 타시는 그분, 절벽도 무섭지 않은 그분, 명이 채취 달인을 이렇게 모셔봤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절벽을 이렇게 겁없이 타신다는 그 소문이 있던데 맞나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바닥을 기는 건가? 예. <laughs> 아, 정말 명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는 바로 우측에 전문가 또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그래서 두 분 많이 얼굴 기억 부탁드릴게요. 영상 길면 잘 안 봅니다. 그렇죠? 본인 소개 드렸지만 짧게 부탁드릴게요.
예, 산을 좋아하는 사람 박재광입니다.
그렇죠? 박재광, 그렇죠?
예,
좋습니다. 우리 기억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쫙 보시면 뒤에 풍경이 되게 이뻐요. 저기가 무슨 봉우리라 하셨죠 아까?
네, 저기 석봉사.
이 저기 석봉산, 저쪽에 편은 옥녀봉, 그죠?
옥녀봉. 예, 네.
옥녀봉. 그 다음에 이 뒤에가, 그래, 송구사 바로 밑에가,
송고사. 송고사 이장희 선생님 생각.
그렇지, 선생님.
예.
자, 저쪽이 어디죠?
코끼리 바위,
코끼리 바위 바로 뒤에 있는 게?
코끼리.
코끼리 똥.
그렇죠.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바로 이곳이 어디? 어디? 울릉도입니다. 독도를 끼고 있어서 더 가보고 싶은 섬, 더 가볼 만한 섬, 핫한 섬, 먹거리가 풍부한, 특히 이 봄나물이 풍부한, 이렇게 풍부한 울릉도입니다. 그래서 부지깽이나물과 명이나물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봄의 건강의 전령사 울릉도에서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이렇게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렇게 한국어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영상으로 그냥 이야, 이렇게 예, 명이도 한번 들어보시고, 이야, 끝내줍니다. 끝내줘. 이렇게 명이와 부지깽이가 지천에 바구니 한가득 크득 건강을 맛보시러 울릉도 여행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생명이와 생부지깽이 산명이까지 구매하실 분들은요, 저희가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예약입니다. 예약 구매 판매이기 때문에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싹 보시고요. 이 시간 마무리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울릉도 여행, 건강한 봄 여행, 봄 나물 여행 맛보시러 울릉도 많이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울릉도 나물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